그때 그 시기부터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런 식으로. 그렇죠. 건강에는 굉장히 치명적이었겠죠.
찬양도 한도 끝도 없어요.
자, 그런 와중에도 엘비스는 늘 죽음의 스케줄, 피 터지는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정말 금요 철야 예배야.
한 달 30일 동안 공연 횟수가 59번.
금요 철야 예배? 아니, 오늘 토요일이야. <laughs> Sorry, so sorry.
두 번, 하루에 두 번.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설명적으로 2003년 6월에 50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불만스러운 때문에 수면제를 먹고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위에 굳게 서야지. 말씀 빼면 우리 앙꼬 없는 찐빵이야 정말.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말씀 붙잡고 가세요 여러분. 말씀입니다. 믿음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릭 박사가 자서전을 출간하면서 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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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샬롬.
아니, 좀 이상한 게 릭 박사님이 이걸 알고 있었으면 코데인 같은 약이 변비를 되게 일으키거든요.
Thanks mama. I love you. God you. God bless you. 말씀이 이 가사가 이게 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사람들이 썼지만 맹그랬지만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 약을 끊었어야 되는데 이 약을 계속 썼다는 거는 나중에 자기 면피하려고 얘기를 짜맞췄거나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단지 변비 때문에 사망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지만 변비가 사인으로 고려될 만큼 엘비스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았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한 영혼 한 영혼을 다 구제하고 살리고 돕고 세우고 하시려고 구제가 목적이지 우리를 정말 영원 지옥불에 다 떨어뜨리고 다 빠따뜨리고 다 그냥 그런 아버지 마음의 아버지 사랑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의료 기록들을 보면 뭐 당뇨도 있었고 고콜레스테롤 혈증, 골다공도 있었고요. 갑자기 쇼크가 발생하고 그것을 이겨낼 만큼 심장이 튼튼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1977년 엘비스가 사망하던 바로 그해 엘비스의 머리를 담당하던 오랜 친구는 아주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진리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느끼고 이 꽃을 저절로 봄이라 꽃이 많이 피죠.
이날 유독 엘비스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꽃을 보면서 또 이런 뭐 어쩔 수 없는 이 자연 뭐 사고가 나지만은 끝까지 우리는 담대하게
이때 누군가 쿵 대며 대기실로 찾아옵니다. 보니까 매니저 톰 파커인데 손에는 큰 바가지를 들고 있었어요.
그분을 믿고 의지하고 가야 됩니다.
근데 그 바가지 안에 얼음과 물이 잔뜩 채워져 있었던 거죠.
그래 끝까지 우리가 살아남아서 영생을 천국인을 받고 그게 기쁜 소식이야.
이 얼음물이 가득한 바가지를 내려놓더니 그대로 엘비스의 얼굴을 푹 닦아버려요.
복음. 복음 우리가 전파하는 우리 그 방송 선교심이에요.
아, 이게 이제 딱 거네요.
자선.
엘비스 정신 차려!
그리고 선교가 자선이에요.
무대에 올라가야지.
자선.
팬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우리가 분명히 한 것은 어려움 당하니까 사람들이 막 너는 할 거 없이 돕죠.
이랬던 엘비스는 겨우겨우 몸을 일으켜 세우고는 그날도 허겁지겁 무대에 오르는데 문제는 앞으로도 무려 10개 도시를 돌면서 열흘씩 공연하는 투어 스케줄이 줄줄이 남아있었다는 거예요.
하나 되는 것은 한순간이야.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서 뭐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고통, 아픔, 기쁨 다.
엘비스의 머리